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팔 장 이십이 절 말씀. 벳새다의 이름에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 손대시기를 구하거늘. 아멘. 익투스교회 여러분들 계속해서 기도로 협력해 주시고 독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만이 나타나서 이곳에 주의 백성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생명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희 교회 창립 멤버 함께 하실 분 아, <clears throat> 기다리고 있습니다. 함께 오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우리가 함께 섬기고 어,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함께 달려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전도특공대는 이제 토요일 날 한 시부터 세 시까지, 주일은 두 시부터 네 시까지 진행됩니다. 그리고 자세한 내용들은 네이버나 유튜브에 익투스교회 상담아트 검색하시면은 신앙생활 안내받으실 수 있고 말씀 공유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벳새다 맹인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주님 주시는 은혜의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제목이 벳새다 맹인인데요. 벳새다에서 이제 우리 주님께서 맹인을 만나는 내용이 오늘 본문 말씀에 등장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벳새다 맹인 이 사건을 중심으로 해서 그 앞에 이제 수로보니게 여인도 우리 예수님을 만나고요. 그리고 이 귀먹고 말을 더듬는 사람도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그 유명한 칠병이어 사건도 있습니다. 오병이어 사건과 거의 똑같죠. 그리고 우리 바리새인들 그리고 제자들과 관련된 그런 에피소드가 쭉 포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여러 사건들 중에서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도 있고 만나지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육신의 눈은 멀쩡한데 본다고 하지만 그러나 보지 못하는 자가 있고요. 근데 육신의 눈은 뭐 희뭉텅하게 뭐 눈도 좀 많이 부어 있고 뭐 건강 상태도 별로 안 좋아 보이고 그야말로 사회적 약자들은 또 예수님을 보는 그러한 상당히 대조되는 사건들이 맞물려 있다라는 것입니다. 과연 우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는 맹인입니까? 맹인이 아니겠습니까? 우리 이 시간 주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바라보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주님을 만나지 못하면 우리 맹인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보지 못하면 우리는 귀멍어리고 또 듣지 못하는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반드시 주님을 만나야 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기를 원하시고 우리의 막힌 귀를 뚫어주시고 또 우리의 어눌한 입술을 풀어주시고 우리의 닫힌 어두운 눈을 열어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고쳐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주님을 찾으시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시고 주님을 만나서 회복되는 역사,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고 또 축복 통로로 쓰임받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꼭 바라겠습니다. 먼저 그 벳새다 맹인 그 앞에 나오는 여러 가지 사건 중에 칠병이어 사건 우리가 한번 볼 텐데요. 이 칠병이어 사건, 오병이어 사건 상당히 반복적인 내용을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수많은 사람들 오천 명인지 사천 명인지 칠천 명인지 육천 명인지 헷갈립니다. 저도 오병이어, 칠병이어하고 상당히 헷갈려요. 근데 예수님하고 이 사막 한가운데 이 공간, 같은 공간에 같이 있는데 사람들이 밥을 못 먹어서 배고픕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거는 어, 칠병이어니까 떡이 일곱 개인가 여섯 개인가 다섯 개인가, 오병이어는 떡이 다섯 개인가 헷갈립니다. 물고기 두 마리, 우리 교회에 오병이어 물고기 두 마리, 두 마리. 그 가지고 있는 거는 떡 일곱 개하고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는데 사람은 칠천 명인가 오천 명인가 사천 명인가 이래 있고, 지금 현재 빈들이고 사막 한가운데이기 때문에 매점이 없어요. 가게가 없어요. 자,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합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 떡 갖고 와봐 해서 축사하시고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면서 제자들에게 나눠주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처음에는 조금씩 뗐겠지. 떡이 일곱 개밖에 없어. 오천 명, 칠천 명. 조금씩 떼갖고 주고, 주고, 주고 했는데 나중에 강주리로 일곱 강주리 남았는지 여덟 강주리 남았는지 열두 강주리 남았는지 제가 헷갈립니다. 이게 오병이어 칠병이어 비슷하거든요. 근데 이게 떼어주고 예수님께서 축복기도하고 너희들이 나눠주고 그 떼어주고 떼어주고 하는 게 예수님의 몸이라는 거죠. 이걸 떼어주면서 예수님이 나의 생명의 양식이 되는구나 하면서 눈물을 흘려요. 이게 십자가에 예수님 몸이 찢겨지는 이게 성찬식을 우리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온몸이 찢어지기까지 하셔서 나에게 영원한 생명이 되어주신다는 그런 것을 지금 말씀 제가 떼어주고 있으면서도 제자들이 여전히 맹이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오병이어하고 칠병이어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가장 중요한 핵심 사항은 제자들이 이제 그 칠병이어 사건 이후에 이제 배를 타고 예수님하고 다른 지역으로 가는데 떡이 하나밖에 없어, 배에. 그래갖고 제자들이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제 우리 다 배고파 죽는다, 이거 어떻게 하면 되지? 하고 막 걱정하고 있으니까 예수님이 야, 이 제자들아, 너희들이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란 말이야 하니까 제자들이 아이고 우리 선생님 우리 떡 지금 하나밖에 없어갖고 막 뭘 하시는가 보다 뭐 그랬거든요. 그랬을 때 우리 주님께서 왜 떡이 없다고 그렇게 걱정하느냐? 내가 생명이 떡이잖아. 너고 오병이어 칠병이어가 두 번이나 내가 그런 기적을 보여줬는데 너희는 왜 기적만 믿고 그 기적을 일으킨 예수님은 보지 못하느냐? 응? 기적을, 기적을 믿었으면 예수님도 믿어야지. 그 기적을 만든 분이 예수님이잖아. 하면서 이 말씀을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인데요. 여기 보면은 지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한다. 여러분 오늘 이 밤에 반드시 예수님 만나야 됩니다. 우리의 영원한 생명의 떡이 되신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만나시기를 원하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여러분들의 죄를 깨끗게 하기를 원하시는데 왜 자꾸 세상의 떡만 보고 있습니까, 여러분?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거야. 그리고 기억도 못하는 기억도 내가 떡 다섯 개를 오천 명, 아유 헷갈려. 떼어줄 때, 십자가 보혈 떼어줄 때 조각 몇 바구니를 거두었느냐? 열두 락 하면서 봐. 오병 떡 다섯 개 오천 명이 가면서 봐. 열두, 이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지금. 자, 그 다음에 기억을 못하는데 또 일곱 개를 사천 명에게 떼어줄 때, 떼어, 떼어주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그 수많은 사람들을 먹여 살렸던 너희가 왜 이제 떡이 하나밖에 없다고 또 걱정하느냐? 떼어줄 때에 조각 몇 강결을 거두었느냐? 이르되 일곱이니이다. 자, 그러면 떡 일곱 개에 사천 명에 일곱, 이거 외우기 쉽네. 칠, 사천 칠, 오, 오천 십이, 칠, 사천 칠, 오, 오천 십이. 이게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이게 이런 시대에 아직도 깨닫지 못한, 여러분, 오병의 칠병의 사건에서 제자들이 깨닫지 못한 거 여러분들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시는 이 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생명을 누리시는 이 밤 되시기를 꼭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생명의 떡입니다. 오, 오천십이, 칠, 사천칠 이거 중요한 게 아닙니다. 예수님을 만나셔야 돼요. 예수님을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만나시기를 원하시는데 예수님을 못 보면 맹인입니다. 그게 맹인이에요. 우리 이사야 그 연결 피피티 한번 볼까요? 자, 이사야 연결부도 우리의 질고 우리의 슬픔을 당한 것이죠. 예수님이 찔렸잖아요. 십자가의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잖아요. 예수님이 상하신 것은 우리의 죄악 때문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 너무 쉽지 않아요? 내 죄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니까요. 뭐 국민학생도 아니고 몇 번 설명해야 알아듣겠습니까? 내 죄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 지셨다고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벌 받으셨죠. 그러므로 우리가 평화를 누린 거예요. 예수님께서 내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에 내가 지금 영원한 자유와 생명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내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 바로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돼서 같이 죽었다가 예수님께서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실 때 우리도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내가 죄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해서 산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내가 죄와 사망에서 벗어나고 건짐받고 주님 주시는 참 자유, 영원한 생명을 지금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여러분들에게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충만하심을 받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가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여러분 지금 아픈 사람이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능력으로 깨끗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죄를 깨끗게 하기 위해서 대신 채찍에 맞으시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심으로 내 죄가 깨끗게 되었다는 사실, 여러분들. 이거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어요? 수많은 기적이 있지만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기적은 기적의 끝판왕이잖아요. 그런데 왜 십자가의 사랑을 몰라요? 그 우리 이성으로는 이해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게 예수님의 찔림이 내 허물하고 무슨 상관인데 이래 되는 것이. 아, 이렇게 간단한 거를 내가 잘못했기 때문에 내 죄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고요. 그래서 다시 부활하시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만왕의 왕이 되시는 그 주님을 찬양하시고 그 주님과 동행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 말씀 한번 봅시다. 말씀으로 확인해야 되니까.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그냥 놔둬보지고 마. 하나님은 그냥 우리를 버려보면 될 텐데 여호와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셔. 분명히 나오죠? 아, 이거 분명히 적혀져 있잖아요. 나와 여러분들을 위한 십자가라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죄인의 몸으로 오셨어요. 죽기 위해 오셨어요. 십자가 지기 위해서요. 여러분들을 살리기 위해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이 오늘 이 밤에 여러분들에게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는 벳새다 소경처럼 그 십자가의 사랑을 모릅니다. 알려고 하지도 않고 볼 수도 없어요. 그 대신에 우리는 기적을 바랍니다. 주님, 기적을 보여주시옵소서. 여러분, 기적을 만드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잖아요. 근데 기적은 믿는데 그걸 만든 예수님을 못 믿는 게 말이 됩니까? 바리새인들은 뭐라고 합니까? 예수님을 안 믿어요. 기적을 보여달라고 했어요. 바리새인들은 또. 여러분, 기적을 믿는데 기적을 만드신 예수님을 못 믿는다는 게 말이 됩니까? 자, 하늘 피피티 한번 보여주세요. 하늘. 여러분들, 요즘에 가을 하늘이 얼마나 위대합니까? 예술 작품이잖아요. 이거 보세요. 아, 이거 뭐 어떻게 구름을, 이게 어떻게 이렇게 태양이 막 비치면서 막 바람이 완벽하잖아요. 이 하늘, 이 위대한 하늘 또 보면서 우와, 이거 정말 신기하다. 이거 누가 만들었나? 이거 이름이다. 오, 위대한 하늘. 하늘은 그렇게 그 위대함을 실컷 알면서 왜 이 하늘을 만드신 예수님은 안 믿습니까? 이거 말로 설명됩니까? 여러분, 하늘 보는 거 누가 돈 내라 갑니까? 그런데 여러분, 요즘에 우리 대한민국 가을 하늘 돈으로 살 수 있어요? 근데 그 위대한 예술작품 누가 만들었다고요? 예수님이 만들었어요. 그런데 하늘이 돌아가고 해가 돌아가고 지구가 자전하고 지구가 공전하고 태양이 있는 거, 이런 모든 우주의 시스템은 잘 알면서 그 모든 시스템의 창조자 되시고 통치자 되시고 주관자 되신 예수님을 왜 믿지 못합니까? 여러분, 제자들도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가복음 팔 장 십이 절 말씀 한번 봅시다. 마가복음 팔 장 십이 절. 예수께서 마음속으로 깊이 탄식하여 너희들이 왜 나를 보지 못하느냐? 내가 이 땅에 내가 내가 만든 이 나라에 왔는데 내가 참빛인데 너희들은 왜 그 빛을 거부하고 저 어둠의 세계로 가느냐? 탄식하시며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 세대가 표적을 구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세대 표적을 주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너희들에게 줄 수 있는 표적은 단 한 가지. 마태복음 십육 장 사 절 말씀. 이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요나의 표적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말하는 거예요. 요나가 물고기 들어가다 사흘 만에 티 나왔잖아. 그런데 요즘에 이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을 사람들한테 이야기하잖아요. 아이고, 뭐, 뭔데요? 그게 내가 뭔 상관인데요? 왜 하늘의 위대한 거하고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하고 연결이 됩니까? 요즘 사람들 전혀 연결 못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기적의 끝판왕, 십자가의 사건, 요나의 기적밖에 보여줄 게 없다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최고의 기적이 뭡니까? 천하 만물을 창조하시고 만드신 지존하신 주님께서 나와 여러분들을 너무 사랑하셔서 여러분들을 살리기 위해서, 죄에서 살리기 위해서 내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사건이에요. 그리고 다시 살아나신 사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영원히 사랑하고 계시다는 것을 확정하신 그 십자가의 사건이란 말입니다. 오늘 그 사랑 안에 들어오시는 여러분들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십자가의 능력, 그 보혈의 능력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만나세요. 예수님을 바라보세요, 여러분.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영원히 사랑하십니다. 완전히 사랑하십니다. 여러분의 모든 죄를 사해 주셨습니다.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어요. 그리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 주님을 바라보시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여호와의 표적부터 예수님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여러분들 꼭, 꼭 오늘 이 밤에 성령 충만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laughs> 십자가의 능력을 몰라. 자기들이 예수님의 몸을 떼서 주고 오천 명 먹이 살리면서도 몰라요. 사천 명 먹여 살리면서도 몰라요. 그런데 귀 먹고 말, 듣, 말 듣는 사람도 아까 있었다 했잖아요. 그 사람 우리 주님 앞에 나아옵니다. 주님, 제가 말이 어눌하고 귀가 잘 안 들려요. 주님을 보기를 원합니다 했을 때 우리 주님께서 손에 춤 뱉다가 확 뱉어갖고 입술에 붙여가지고 우르르 하고 손가락 끼고 뒷구멍이 쑤시요. 에바다! 이렇게 하고 그대로 혓바닥에 바로 풀리갖고 말 잘하고 귀가 뒤뚫 튀갖고 다들 마가복음 칠 장 삼십칠 절 말씀 한번 봅시다. 사람들이 심히 놀라 이르되 그가 모든 것을 잘하였도다. 못 듣는 사람도 듣게 하고 말 못하는 사람도 말하게 한다 하니라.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능력이 계시는 분이고 지금 여러분들의 귀를 열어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의 눈을 열어주시기를 원해요. 여러분들의 입술을 열어주시기를 원해요. 수로보니게 여인, 여러분들 이방 여인이잖아요. 예수님께 자기 딸이 귀신 들려갖고 주님 제발 좀 구해주세요. 주님 제발 좀 구해주세요. 라스트 때 야이 내가 어? 개 같은, 여러분 죄송합니다. 그 부스레기 부스레기나 먹어라. 떨어지는 부스레기 먹어라. 내가 너 같은 이방인들을 위해서 오지 않았다 막 했을 때 그 여인이 부스레기라도 좋습니다. 주님, 저는 무조건 주님을 보기를 원해요. 주님, 내 딸 좀 고쳐줘요. 주님 고칠 수 있잖아요. 부스레기라도 좋아요. 남들이 뭐라 하는지 괜찮아요. 나 상관없어요. 주님만 있으면 됩니다. 난 주님만 만나면 돼요. 주님이 내 딸 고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부스레기도 좋아요. 했을 때 주님이 이거 그 말씀만 봅시다. 수록 칠 장 이십구 절에 삼십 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 이 뭡니까? 부스러기도 좋으니까 나는 주님만 있으면 돼요. 나는 어떠한 경우에도 주님의 손을 놓지 않습니다. 주님이 나의 구원자 되십니다. 주님이 내 딸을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이심을 내가 믿습니다. 부스러기라도 괜찮아요. 했을 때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귀신이 네 딸에서 나갔느니라 하시네. 근데 진짜 가봤거든요. 그러니까 왜 됐어요? 아이가 침상에 누웠고 귀신이 나갔더라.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망해도 좋으니까 나는 예수님만 있으면 된다 하는 그 믿음을 꼭 가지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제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예수님의 제자들, 맹인, 바리새인들, 맹인, 그 시대의 주류들 다 맹인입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주님을 못 봤기 때문에 그래요. 주님을 만나고 싶지도 않았고 찾지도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이 찾는 건 오직 기적이고 돈이고 세상이고 육의 눈이 원하는 것만 찾아서 그런 사람들을 본다고 하지만 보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눈은 어눌하고 볼 수 없지만은 주님을 보는 자, 그 자가 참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참 승리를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원한 생명 되신 주님을 만나시길 바랍니다. 주님 못 보면 우리 끝장나는 맹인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이 밤에 꼭 그분의 오른손 꼭 붙드시고 주님 주시는 축복을 누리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누리시고 세상에 지을 수 없는 승리와 기쁨을 만끽하시는 영원한 생명을 만끽하시는 여러분들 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